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또 그런 가운데서 스데반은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복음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예수님을 이제 만나기 전에, 믿기 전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살기가 등등하여 대장에 가서 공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다메섹 길로 갑니다. 가서 믿는 사람들 만나면 잡아서 끌고 오려고 이제 다메섹으로 갑니다. 근데 가다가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또 성령님께서 또 임하시고 하면 뭐 그 영향력으로 인해서 그 권세와 어떤 그런 영향력으로 인해서 대부분 그것을 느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보지 못해도 성령이 임하면 그걸 느낍니다. 그래서 감동되어지고 나도 모르는 어떤 그 변화, 회복의 역사, 치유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 사울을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오시어서 이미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근데 사울에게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왜냐하면 사울을 특별한 그릇으로 삼기 위해서 그를 이제 만나서 이제 사도로 세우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예수님께 친히 만나는 겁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할 수도 있고 직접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어떤 하는 것으로 보지 못하고 성령의 어떤 감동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죠? 이 모습을 보고 빛 가운데 이제 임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서 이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깜짝 놀라겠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고 죽이는데 앞장선 그런 사울이거든요. 여기서 살기가 등등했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가 옳고 또 그런 가운데서 뭡니까? 그것이 살기가 등등했다는 악한 모습에 어떤 사로잡혀 있는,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서 그에게 깨달음을 주고 변화시킵니다. 변화시키는 데 누구를 사용하느냐 하면 아나니아를 사용합니다. 다메섹에 있는 제자입니다. 아나니아를 사용해서 가서 안수해줘라. 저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 내가 와서 안수해주는 것을 내가 이미 그에게 보여줬다. 이런 얘기 다 하면서 아나니아에게 이제 사울을 가서 도와주라고 명령합니다. 근데 아나니아 어떻습니까? 사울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 사람은 대제사장의 공물을 받아서 지금 우리를 잡으러 온 사람이다. 믿는 자를 잡으러 온 사람이다. 이미 그런 일을 많이 했다. 근데 예수님 뭐랍니까? 내가 사용할 그릇이다. 내가 사용할 그릇이다. 그리고 그에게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한 사람이 변화되는 것도 변화되는 과정 속에도 힘들고 또 변화됐지만 제자들 같이 할 때도 어쨌든 힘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옛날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해서 그게 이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또 제자들을 만나고, 또 제자를 만나는 누굴 사용합니까? 바나바를 사용해서 제자들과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울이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해 도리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다메섹에서 증거했고, 또 이 모습을 가지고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과 만나러 갈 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두려워합니다. 믿을 수가 없는. 그럴 때 바나바가 이런 일을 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진짜 변화됐다. 예. 그것을 설명해 줄 때 이제 제자들과 같이 함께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들이 이제 함께 있으면서 사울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이, 여기서 보면 헬라파 유대인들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그럽니다. 이제 그것을 알고 가이사랴 이제 다소로 보냅니다. 이것은 사울의 고향입니다. 거기에 보내서 이제 머물도록 그렇게 합니다. 거기에 한 3년 동안 머물면서 변화되어 있고 예수님을 증거까지도 했지만 죽이려고 그러니까 다소에 가서, 고향에 가서 이제 한 3년 동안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울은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율법, 모든 학문이나 그런 모든 것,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이제 깨닫고 잘못 흘러갔을 때는 완전히 예수님을 이단의 괴수로 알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잘못된 그런 모든 가치관, 잘못된 가르침, 어떤 그 영향력 이런 것들 다 이제 어떻습니까? 정리하고 바른 신앙을 갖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이 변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깨닫고 분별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한번 잘못된 그 가치관을 갖고 있고 잘못된 생각에 끌려가면요, 거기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즉시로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루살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하고 했지만 그 사울 자신이 온전히 이제 바울로 변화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했다. 그 이유 중에 하나 또 뭐냐면 죽이려고 해서 이제 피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그가 변화되는 과정, 시간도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제 다소에 가서 한 3년 동안 있으면서 누구를 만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왜 이미 주님을 만났고 또 아나니아를 통해서 성령이 임하고 또 세례까지 받고 막 그렇게 하면서 요즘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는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제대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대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께 주시는 감동과 역사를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깨닫고 이해하기도 어렵고 그 말씀의 권세와 능력이 나에게 영향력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런 이야기로 그런 이제 말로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들으면 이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역사적인 말씀이고 지금도 이루어지는 말씀이고 지금 나에게 임하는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으로 우리가 깨닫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 죄사함 받고 성령 임하면서 내 영이 살아나면 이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전에는 그냥 국어책 읽듯이 읽는 거예요. 그냥 이스라엘의 역사로 읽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듣습니까?
네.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어야 되는데, 근데 그것이 내가 준비가 안 되면 안 됩니다. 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음성을 들을 때 거기 같이 있던 사람도 무슨 소리는 듣긴 들었어요. 근데 뭔 소리인지 모릅니다. 그냥 멍하니 서 있는 거예요. 이거 무슨 뭐냐? 바울은 막 거꾸러지고 막 그냥 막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주님이 사울에게 나타났어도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도 곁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냥 나타나는 증상만, 몸으로 나타나는 증상만 볼 수 있지만 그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건 전혀 모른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돕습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세우는 것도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세운 겁니다. 또 이제 사울이 바울로 변화해서 이런 모든 과정들을 다 경험하면서 눈을 떠지고 난 뒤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그들을 돕고 이미 믿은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앞서가면서 계속 도와주고 여러 가지 위기 속에서 말씀을 주고 깨달음을 주고 그렇게 하면서 돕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도 처음에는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죠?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성장했을 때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을 돕고 또 더 나아가서 베드로의 잘못까지도 책망하면서 바로잡는 그런 일까지도 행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베드로는 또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는 이제 두루 다니면서 여러 믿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도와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룻다에 갔을 때 거기 성도들 가운데 중풍병자가 있습니다. 애니아라는 중풍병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믿는 사람들을 같이 있는데 그 사람은 중풍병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열심히 기도했겠죠. 그죠? 이 사람 고쳐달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거기 가서 그 중풍병자를 일으키는 겁니다. 낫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그러니까 거기 있는 그 함께 모인 사람들도 그가 낫기 위해서 기도했고 주님께서도 어떻게 합니까? 아, 낫게 해주겠다 해서 베드로를 통해서 낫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 분명히 누구를 통해서 역사, 내가 부족할 때는 누구를 통해서 도와주어서 역사합니다. 아나니아를 사울에게 보낼 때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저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 가서 도와주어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사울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고집부리고 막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그냥 버려둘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가 회복되지 않았더라면 그냥 눈도 못 보고 제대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저주를 받아서 그냥 고통 중에 살다가 죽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줄 수 있는, 거기서 회복되지 못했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잘못한 것 박해하고 하는 그거 진 걸로 그냥 하나님께서 한번 친 것처럼 되어서 그냥 병들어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겠죠. 그냥 회복되지 않았더라면, 그죠? 근데 가끔 보면 이런 비슷한 모습도 있습니다. 그럴 때 분명히 도움의 소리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도움의 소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상태로 그냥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도움을 받으면 거기서 회복되어집니다. 회복되어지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죄인이고 여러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사모하면 됩니까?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줍니다. 회복된 사람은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울이나 나 별 차이 없습니다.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베드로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죠? 3년 동안 따라다녔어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서도 못 알아듣던 사람입니다. 베드로조차도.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제 살아나시고 또 만나서 말씀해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주의 말씀을 다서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했을 때 그때서야 제대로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 그전에는 이게 안 되는 거야. 자신은 뭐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해서도 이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 이렇게 증거되어집니다. 또 베드로가 이제 있을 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청해서 이제 다비다를 살리게끔 그렇게 합니다. 이 다비다는 어떤 사람이냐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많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기별하는 겁니다. 살릴 것을 바라고 한 건 아니에요. 죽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가까운 곳에 왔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가 이제 죽어있는 다락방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그때 베드로가 뭔가 감동을 받았겠죠. 그래서 지금 거기 있던 사람들은 다 내보냅니다. 다 내보내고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비다를 살립니다. 다비다 일어나 살립니다. 왜 다른 사람 다 내보냈겠습니까? 그들은 꿈에도 이 다비다를 살릴 줄 생각 못하는 거예요. 다비다 살려주십시오 하고서 그런 믿음을 갖고 왔다면 우리 같이 기도하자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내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릴 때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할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내보낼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도리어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보내는 겁니다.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다비다를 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른 사람도 불러서 들어오게 해서 보여주고 믿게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또 이 모습은 누구를 통해서 계속 이게 나타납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바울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주의 부르심 앞에 나가야 되고 말씀하실 때 깨닫고 그걸 받아들이고 인정할 거 인정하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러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십니다. 어떤 그릇을 사용하십니까? 깨끗한 그릇, 변화된 그릇을 사용하십니다. 이 은혜를 다 깨어서 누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죄악된 삶에서 건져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 정결하게 되어지고 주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